어서오세요. 트레이더 T입니다. 2023년 5월달이 됐네 벌써. 5월 3일 수요일입니다. 시간은 오후 4시 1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영상에서 언급하는 모든 견해는 제 개인의 견해이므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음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자, 비트가 반등이 좀 나왔어요. 그죠? 반등이 좀 나왔고, 저번 영상의 <laughs> 핵심은 뭐였어요? 비트코인 흐름이 어쨌거나 저쨌거나 관점대로 가고 있다. 여기서 아이고 위아래 위아래 계속 위아래 위아래 이렇게 움직일 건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 그죠? 결국은 이게 뭐 위로 움직이든 아래로 움직이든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는 게 중요한 거다. 이 얘기가 저번 영상에 어떻게 보면 핵심이기도 했죠. <clears throat> 아니 뭐 제가 뭐 다른 사람들처럼 아 여기서는 올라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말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말 안 하지. 내가 틀려도 지금은 위를 봐야 된다, 지금은 아래를 봐야 된다, 확실하게 말하잖아요. 왜? 확실하게 말을 해야 나도 내 매매를 하지. 저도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니까 올라갈지 내려갈지 진짜 아예 모르겠다? 그럼 매매를 아예 안 해, 차라리. 그죠? 내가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스스로의 기준에 알고 있어야 매매를 하잖아. 그러니까 저는 확실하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한테. 위다 아래다 이런 거를. 그래서 왜냐면 <laughs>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늘 내가 맞았지? 거봐, 내가 말한 게 맞잖아. 나도 할 수 있겠네. 맞죠? 저는 그런 건 싫고, 아무튼 뭐 틀리면 틀렸다고 말할 거고, 뭐 맞으면 맞다고 얘기할 건데, 뭐 지금 어쨌든 일단 계속 맞잖아요. 그죠? 맞춘 걸 맞췄다 하지 뭐 어떻게 그럼. 아무튼 예의가 갑자기 3000% 샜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는 또 그 월봉, 주봉, 이평 캔들 이런 걸 다 봤는데 횡보세가 좀 더 이어질 거다. 지난 영상 찍었던 때가 여기에요. 여기 노란색 표시해둔 여기서 영상을 찍었는데, 지난 영상에서 횡보세가 더 이어질 것으로 판단하지만 아직은 상승 트렌드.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지금 쭉 올라오고 있는 이 상승 트렌드가 아직은 끝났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끝났다라고 보기는 어렵다. 그래서 이 상승 트렌드 안에 있어서 최소한 한 방은 더 상방이 남아있다. 한 방은 상방이 더 남아있고 그 뒤에 조정을 본다라고 했어요. 맞죠? 지난 영상에서. 뭐 이도 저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와 있어라. 그러면은 내 관점 공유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뭐 다 싫으면 뭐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고. 그러면은 지난 영상 올리고 난 뒤에 그 사이에 차트 흐름 그리고 텔레그램에 제가 뭐 어떤 걸 공유했는지 얘기를 한번 보면은 30분으로 좀 볼까? 이렇게 봅시다. 텔레그램 어딨냐? 이거예요. 지난 영상 올렸을 때가 나 많이 남겼네, 되게. 여기 4월 30일 날 영상 올렸죠? 영상 올리고 난 뒤에 <clears throat> 제가 조금 영상 내에서 그랬죠. 상승을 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영상 올리고 이때 영상 올리고 바로 상승이 나왔어. 바로 상승이 2.6%면 작지 않거든요, 여러분. 굉장히 상승이 고무적으로 나왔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말한 상승은 이 정도의 상승이 아니었죠. 더 큰 상승, 그리고 이제 이 정도 수준의 상승을 얘기한 게 아니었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뭔가 그리고 난 뒤에 여기서는 이제 제가 뭘 떠들었냐면 기존에 제가 보고 있던 관점이 이거였는데 저거였다. 뭐 기존의 관점에 대한 세부 파동을 보고 있던 게 원래 보고 있던 세부 파동이 좀 의아한 구석들이 있다. 불확실성이 있다. 그거에 대해 좀 떠들었고, 그렇다 한들 아직까지는 아리까리 해도 기존 관점대로 일단 숏 위주로 보자라고 했어요. 숏 위주로 보자라고 이렇게 아리까리 쭉 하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차트를 계속 돌려봤는데 일단은 기존 관점 유지하면서 봅시다. 숏 위주로 라고 남기고 나서 저기 남겼을 때가 여기쯤이었거든요. 여기쯤에서 남겼는데 남기고 진짜 한 10분? 있었나? 10분 만에 그냥 갑자기 하락을 시작했어요. 갑자기 하락을 시작해서 음봉을 막 계속 꽂았어. 그래서 어쨌든 숏을 먹었고, 그 다음에 어쨌든 계속 얘기했듯이 횡보가 이렇게 이어지는 관점이었잖아요. 횡보가 이렇게 이어지는 관점이었기 때문에 봐봐.
지금 여기서부터 파동이 시작됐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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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윗구간은 여기, 그죠? 아래 구간은 여기잖아. 맞죠? 그랬을 때 횡보가 이어진다는 관점이 메인이기 때문에 아래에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롱을 받아야 돼. 위에 있으면 숏을 쳐야 돼. 어렵지 않죠? 이게 이제 메인 관점이었단 말이지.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타점을 잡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제가 공유를 좀 했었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지금 숏 떨어지는 거 어디서 익절할지, 그리고 어디서 롱을 받아볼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공유를 했죠. 이런 식으로 예상했던 구간까지는 일단 숏이 도달했고, 여기 끝에서 완전 여기 끝점에서 나는 롱을 진입했다. 롱 진입했다. 그리고 스탑 로스를 어디서 잡을 거고 이런 것들 좀 매매의 어떤 디테일적인 부분들을 좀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여기서 롱 받은 거는 손절했어요. 스탑 로스 나왔어. 바로 좀 올라가다가 내가 원하는 만큼 안 올라가고 떨어져가지고 아무튼 손절을 한번 했고, 근데 손절 길게는 안 했어요. 짧게 손절을 한번 했고, 근데 이게 놀라운 손절은 아니었던 게 제가 남겼던 게 이거였어요. 얘가 이만큼, 그러니까 자, 삼각수렴이 이렇게 나와. 삼각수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랬을 때 이 파동이, 그러니까 이 다음 파동이 이 전 파동을 몇 퍼센트 되돌려야 된다라는 이상적인 비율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되돌리는 게 여기까지 갔다가 거의 끝까지, 여기가 886인가 그랬거든? 0.886? 그러니까 88% 정도 되돌렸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많이 되돌린다고? 얘도 여기서 지금 B파가 더 큰데 C도 많이 되돌리고 D도 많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까지 급격하게 나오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데 좀 되돌림이 깊은데 하는 게 아리까리한 부분이었는데, 여기서 왜 놀랍지 않냐? 원래 같으면 제가 여기쯤에서 아까 전에 사진에서 봤던 건 여기서 롱을 받았어요. 여기서 꼬리에서 롱을 받았는데 얘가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졌잖아요. 그 말은 이 파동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되돌림이 이만큼 올라왔던 거에 대한 되돌림이 깊게 나온 거야. 되돌림이 지금까지 계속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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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 패턴을 봤을 때는 아, 되돌림이 깊게 나와서 한 번 더 찌를 수 있겠구나 라고 놀라운 손절이 아니었던 거지. 올라가면은 thank you지만 내려갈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놀라운 손절은 아니었고, 어쨌든 이 패턴 자체가 되돌림이 계속 깊은 패턴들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튼 어제는 한 파동이 마무리된 걸로 보인다. 여기였죠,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그려서 여기서 한 파동이 마무리된 것으로 보인다라고 텔레그램에 올렸어요. 이렇게 막 설명을 좀 하고 이것저것, 이거는 뭐 나중에 알아 찾아보시고, 여기서 이렇게 남기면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의 하락 파동이 마무리되었다고 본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한 얘기를 쭉 했고, 그래서 요약을 쭉 했는데, 상방 위주로 매매하는데 밑으로 많이 빠지면 손절 한 번만 하면 된다. 대신 상승하면 롱을 반복적으로 먹으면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마무리된 걸로 보이니까 저거 남겼을 때가 이쯤이었어요. 어디? 아, 여기지, 여기. 여기쯤에서 남겼어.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이제 단기 저점. 그러니까 횡보를 하는데 횡보를 하면 여기 단기 바닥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뭐랬어요? 단기 바닥에서는 롱을 받아야죠, 당연히. 왜냐면 나는 횡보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횡보 박스권에 바닥에 왔으니까 당연히 나는 롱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스탑 로스를 어느 정도 잡아놓고 롱을 볼 수 있다. 롱 위주의 매매를 해야 된다. 라는 관점을 공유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렇게 제가 매매했던 거, 저는 여기서 아까 전에 채널 그렸죠. 이렇게 채널 쭉 그리고 여기가 바닥인 것 같다. 단기 바닥인 것 같으니까 저는 여기 화살표 여기서 롱을 들어간 거예요. 올라갔다가 이 채널을 벗어나고 retest 할 때 여기 눌리면서 롱을 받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공유를 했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난 뒤에 오늘 자고 일어났더니 그리고 롱 잡았던 거, 여기서 롱 이렇게 잡았는데 익절을 어디서 할 건지, 익절을 여기 노란 박스 1차, 2차 이런 식으로 익절할 거다. 이런 포인트들을 좀 공유를 하고 난 뒤에 자고 일어났죠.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목표 지점에 올라와 있더라. 올라와 있더라. 올라와 있으면 어떡하겠어. <clears throat> 좋은 거지. 이게 다야. 별거 없죠. 근데 돈은 번 거야. <laughs> Good good. 그죠? Good good. 그리고 난 뒤에 여기서 2차 지점까지 안 갔잖아. 1차 지점까지 돌파했는데 2차 지점까지 안 갔죠. 그리고 난 뒤에 좀 눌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수익 보전을 위해서 28.37 정도까지 스탑 로스 올리고 여기 지키면은 좀 더 지켜보겠다. 수익 보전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쉽게도 얘가 28.28337, 그러니까 28.34, 한 30불 정도 차이로 여기서 여기를 저는 지켜주면, 여기를 지키면은 롱 계속 가지고 있겠다 했는데 뭐 딱 이제 어쨌든 여기서 이제 어디냐, 눌림. 여기서 롱 잡았던 거를 이렇게 가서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서 한번 팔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물량들 얘가 이렇게 다시 내려와서 나머지 물량 그 수익을 다 잃어버리면은 좀 아깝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깨고 내려간다라는 건 여기를 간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켜주면 계속 가지고 있고, 그 관점이었어. 근데 어쨌든 30불 차이로 이제 저는 팔렸어요. 다 팔렸고 올라가고 있네요. 이런 경우 좀 뭐 짜증나지만 뭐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벌었잖아. 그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 텔레그램 들어와 있어라. 들어와 있으면 되잖아. 그죠? 그 유튜브 영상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더보기에 링크 있으니까 들어와 계시면은 될 것 같고, 아, 이게 지난 영상 그거네. 이건 코인베이스에다가 그렸네. 이건 바이낸스. 아무튼 그리고 지우고, 지난 리뷰가 좀 길었죠. 길었는데 오늘 대신 영상에서 얘기할 거는 한 개 굉장히 축약해서 얘기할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얘기할 거 하나, 공지할 거 하나 딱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관점은 크게 크게 두 가지예요. 관점은. 오케이? 첫 번째 관점 지우고 30분 봉으로 볼게요. 크게 보면 여기서 A, B, C, D, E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진행 중이다. 어딘가 끝나겠지만, 그래서 이 안에서 지금 다시 A, B, C, 그 다음 D, E가 뭐 나오던지 아니면 C가 더 나오고 D, E 이런 식으로 나오던지, 이 관점이 1번 관점이에요. 1번 관점. 그러니까 지금은 이 2파의 2파의 C파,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는 2파동, 2파의 C파가 진행 중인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더 올라갔다가 아까 전에 계속 얘기했죠. 되돌림이 깊다. 되돌림이 깊다. 그러니까 얘도 이 내려온 거에 대한 되돌림이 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간다고 보는 거야. 좀 더 올라가서 이 윗구간 박스에 도달하면 여기서는 이제 숏을 봐야겠죠. 그래서 올라와서 떨어지는 관점. 그래서 A, B, C, D, 뭐 E가 어떤 식으로 여기서 E가 한 번 더 부재한 삼각형이 나올지 이거는 봐야겠지만 지금 이렇게 1번 관점이에요. 1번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여기서 A고 B고 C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랫으로 C가 여기까지 나온 걸 C로 보는 거야. 그래서 지금 D파가 진행 중이거나 혹은 D파가 여기까지 나오고 E파가 진행 중이거나, 그래서 E에 뭐 A, B, C, D, E라든지, 그러니까 이 E파가 진행 중이거나, 이해되세요? 좀 다르죠? 그러니까 E파가 A, B, C, D, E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A, B, C 다시 A, B, C, D파가 여기서 끝나고 여기 E 갑자기 폭락한 이 지점에서 D파가 끝나고 여기서부터가 다시 E파의 A, B, C, D, E가 나오는 건지, 이게 1번 관점이었죠. 아니면 지금 두 번째 관점처럼 이게 D파가 아니었던 거지. 이게 B파의 일부였고 그 다음에 C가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인 건지, 혹은 C파가 끝나고 여기서 D파가 나오는지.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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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서 이제 이 D파가 나오고 있는 가능성도 있잖아요. 혹은 D파가 완성되고 이제 E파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 여기서 차이점은 이거예요. 얘가 만약에 A, B, C 여기까지 나오고 D파가 진행 중인 거라면 얘가 더 높이까지 올라가기보다는 한 번 더 아래를 찍어주고, 그죠? 찍어주고 여기까지 찍을지 여기까지 찍을지 모르지만 찍어주고 난 뒤에 올라가는 식. 근데 올라가는데 E파니까 여기선 또 이런 식으로 좀 이 박스권이 좀 넓겠죠. 이 정도겠죠. 근데 만약에 이게 A, B, C, D, E의 A, B, C, D, E 이것도 좀 비슷하지. 근데 두 번째, 아까 두 번째에서 만약에 A, B, C 여기까지가 D가 나온 거라고 쳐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E의 A, B, C, D, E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이제 A의 고점일 가능성도 지울 수 없는 거죠. 근데 여기가 만약에 A의 고점이 된다라고 하면 이 박스가 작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횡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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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가 좀 크게 될 수 있는 부분이, 혹은 좀 좁아지면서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면 점점 촘촘해진다는 거야. 크기가 이 정도일 것인가, 이 정도일 것인가, 이 정도일 것인가의 그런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매매적인 스킬이 좀 필요하고 우리가 좀 세부 파동을 그때그때 계속 팔로잉 할 필요가 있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이거 두 개가 일단 관점이고, 아무튼 이게 제가 지금 얘기했던 1번이던 2의 1번이던 2의 2번이던 핵심은 제 기준에서 적어도 한 5월 8일 저녁, 한 여기까지? 적어도 이 지점까지는 적어도 5월 8일 저녁 이때까지는 좀 더 횡보를 해야 된다. 적어도 이 지점까지는 적어도 횡보를 좀 더 해야 돼. 제 분석상에서는. 이것도 뭐 관점 만약에 변한다 그러면 텔레그램 채널에다 실시간으로 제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고, 공지할 거 하나는 뭐냐면 내일이나 모레 안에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려줄 거예요. 영상을 하나 올려줄 건데, 여러분이 이 매매하시는데 좀 감을 잡는 방법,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는, 그냥 두루뭉술한 거 말고 좀 실질적인 그런 방법론 중에 어떤 예시 같은 것을 하나 올려줄 생각이에요. 아마 도움이 될 거예요. 아마도. 근데 올려주면 좋아요는 좀 누르고 보자. 오케이? <laughs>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에 지금 한 50명 정도 계시거든요. 50명 정도 계셔요. 보면은. 그죠? 50명 정도 계신데, 이렇게 제가 단톡방 설문을 올려놨어요. 지금 8명이 보고 3명이 투표했는데, 다수가 원한다면 카톡 단톡방을 하나 만든 다음에 서로서로 관점 공유도 하고 좀 편하게 지낼 수 있게 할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투표 좀 해주세요. 오케이? 자, 오늘 영상 세 줄 요약할게요. 세 줄. 1번, 1번. 자, 여기서 떨어진다 했지? 떨어졌어. 여기서 롱 받는다, 올라간다 했지? 올라왔어. <clears throat> 그죠? 2번. 약간의 다름은 있지만 횡보는 조금 더 이어진다는 관점이다. 최소한 5월 8일 저녁까지는 이어질 관점이고, 아직 지금 당장은 여기서 조금 더 상승해야 된다라고 저는 봐요. 좀 더 상승해야 된다 보지만 이 윗구간이 온다? 그럼 뭐? 숏이다. 윗구간 오면 숏이다. 그리고 이 디테일한 것들은 제가 계속 텔레그램 채널 공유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3번 마지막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와서 이거 투표 좀 해주시고 내일이나 모레 영상 올리면 좋아요 누르고 봐라 제발. 님들한테 도움 될 거다. 기분이 좋거든요. 아무튼 할 말 끝. Adiós.